안녕하세요. 고품격 허세방송 허세미술관의 이안입니다. 저번 달에 방송 조회수가 엄청 뛰다가 유튜브가 다시 노출을 잘 안 시켜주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미술 방송이 스페인 이야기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유튜브가 노출을 안 시켜주는 거죠. 그래도 미술 채널인데 스페인 이야기보다 밀리는 게 좀 안타까우니까 이때라도 구독자분들이 많은 댓글과 격려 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술 이야기가 아니라 스페인에 제가 7년 넘게 살았는데 8년째네요. 어쨌든 스페인에 살았던 경험을 통해서 대도시가 아니라 한적하게 살기 좋은 곳, 제가 여행만 간 경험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요. 살아봐야 제가 이런 얘기할 자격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살았던 곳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Vamos. 자, 첫 번째가 알리칸테라는 도시인데요. 이 도시는 제가 스페인 처음 왔을 때 어학연수로 왔던 소도시였어요. 지금 마드리드가 이베리아 반도의 정중앙에 있는데 여기에서 차로 4시간 좀 넘게 걸리는 위치에 있죠. 발렌시아 주에 속한 소도시입니다. 발렌시아 안에 속한 도시라고 볼 수가 있고 해안가 도시예요. 제가 여기 살았는데 이 주변에 알테아라는 도시, 깜페요, 베니도름 이런 도시가 있습니다. 알코이라는 곳, 그 다음에 엘체라는 곳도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엘체. 근처에 갈 곳이 이것저것 좀 있어요. 그리고 발렌시아는 생각보다 좀 머네요. 꽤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알리칸테에서 이쪽 해안가 라인이 트램으로 연결돼 있어요. 알리칸테에서 차가 없어도 트램으로 여행이 가능한 곳이거든요. 그리고 스페인의 바닷가 주변에서 살기 좋은 거 추천해 달라고 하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 차가 있다면 알리칸테 도시보다는 요 근교 바닷가 어디라도, 그러니까 집이 괜찮고 주차만 하기 편한 데라면 어디라도 저는 다 추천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알리칸테 도시 자체는 있을 거 다 있어요. 백화점도 있고 시내에 바도 많고 사람들도 꽤 있는데 다른 도시에 비하면 소도시입니다. 인구도 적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 대신에 한 달 지나면 조금 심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 해변에서 사람들이 일광욕도 많이 즐기는 곳입니다. 유럽 사람들도 한 달쯤 와서 여행 겸 휴양으로도 많이 오는 그런 곳이죠. 여름 피서철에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도. 예, 알리칸테 낮에 사람들이 이렇게 식사를 즐기는 모습, 거리도 꽤 이뻐요. 성당도 있고. 원래 여기 살면 여기서 잘 안 놀고 근교를 더 많이 가거든요. 근교에 이런 데가 있어요. 깜페이오라는 곳인데 이런 집들을 별장 같은 거를 이제 스페인말로 찰렛이라고 하는데 이런 이쁜 찰렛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차만 있으면 지중해 햇살 좋은 이제 풍경 좋은 바닷가 앞에 몇 달 사는 게 로망인 분들 있잖아요. 요런 데가 딱인 거죠. 이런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깜페이오라는 이 마을 말고도 곳곳에 많아요. 이쁜 찰렛촌이. 여기 이제 주변에 괜찮은 조건, 집세와 풍경 이런 거 감안하시면 어디라도 괜찮다. 왜냐하면 차로 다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여행 갔을 때 사진이고, 그 다음에 알테아라는 곳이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했던 곳인데 여기 있을 때 두 번인가 가고 따로 일부러 여행으로 발렌시아 간 김에 두세 번 갔던 곳이에요. 거리도 이쁘고 안달루시아처럼 화려한 느낌보단 투박하지만 나름의 소박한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해안가가 자갈 돌이에요. 돌. 모래가 아니라 독특하죠. 집들이 투박합니다. 근데 이런 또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안달루시아의 그 해안가 마을처럼 흰 색깔인데 지붕은 이렇게 흑색깔이라는 게 좀 다른 점이죠. 여기 꼭 사는 게 좋다라는 게 아니라 이 근처라면 이런 마을도 충분히 여행 오면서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매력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가 라스로사스인데 여기는 마드리드 근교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마드리드에서 가장 많이 살았죠. 어학연수 이후에 여기 마드리드에서 대학원을 다녀서 여기에서 주로 터전을 잡고 살았습니다. 찍어놓은 데가 엄청 많죠. 그래서 마드리드 중심 솔 광장에서 차로 약 30분 거리인데 차로는 그렇지만 막히는 거 따지면 더 오래 걸리고 또 대중교통으로 가면 1시간 걸립니다. 여기가 교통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오늘 사는 데 컨셉은 풍류를 좀 즐기고 여유롭게 살기 좋은 데잖아요. 라스로사스가 꽤 괜찮은 그런 여유 있는 곳이다라는 거죠. 대신에 차가 있어야 좋습니다. 제가 살았던 찰렛인데 제가 혼자 산 게 아니라 아래층은 집주인이 살고 저 위층이 제가 살았던 곳이에요. 우리의 원룸이 여기서 스튜디오, 에스튜디오라고 부르는데 이런 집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운 좋게 제가 이런 집을 구해서 원룸에서 살았죠. 근데 너무 좋았던 것은 이 앞에가 이제 정원이고 집주인이 정원 꾸미는 이런 전공이에요. 학교도 다녔거든요. 그래서 정원을 너무 이쁘게 꾸미는 거예요. 저도 좋으라고. 그래서 저 거의 뭐 숲에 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당시에 차가 없을 때라서 장을 보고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 싫어지게 돼요. 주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이제 찰렛이랑 뭐 숲입니다. 보이는 거 산이고. 그리고 제 2층에는 제 전용 테라스가 있었거든요. 여기 테이블도 있었고 이 테라스 보고 야, 여기 커피 마시면 너무 좋겠다. 내 전용 테라스도 있다니 하면서 그래서 이사 왔는데 여기 사니까 여기 1년에 커피 여기서 마신 적이 두 번밖에 없습니다. 추워서 안 나가게 되고 주로 집 안에서 마셨죠.
근데 제가 이제 집에 오면 집주인이 키우는 강아지가 항상 저를 반겼거든요. 처음에는 저를 되게 싫어했는데 제가 이 아이의 영혼을 사로잡은 이유가 있었어요. 소세지로 이 아이의 정신세계를 지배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집주인보다 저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집주인은 이상하게 생각했겠죠. 왜 자기보다 나를 더 따를까. 집주인 몰래 얘 마음을 사려고 소세지를 몰래 줬었죠. 그러면 안 되는데. 안타깝게도 천둥이 치는 날 제가 가출을 했어요. 저도 몰랐는데 천둥 치면 가끔 거의 발작 증세를 일으키는 강아지들이 많나 봐요. 그래서 절대 이제 그 집 밖에 못 나가게 집 안에 가둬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가출한 뒤에 그 뒤로 못 찾았습니다. 너무 보고 싶다. 지금과 사는 뭐 컨셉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딱 봉쇄수도원 컨셉이죠. 앞에 산 보이고 숲 보이고 나가기 싫어지고 거의 뭐 숲속의 요정 컨셉으로 살았던 시절이죠. 주변에 마트도 없어서 마트 가려면 걸어서 15분 20분 거리거든요. 시내에 가서 장 보고 왔습니다. 따로 걸어가기 귀찮으니까. 창문이고 집 나가는 요 길이고 주차하기도 좋고 치안도 되게 좋았던 마을이었죠. 그리고 이제 요 중심가가 한 걸어서 15분 20분 거리였는데 여기가 라스로사스 센터, 이렇게 사람들이 식사하는 곳이고 쇼핑하는 사람에게 되게 좋은 곳이에요. 라스로사스 빌리지라고 명품 아울렛이 있거든요. 마드리드 여행 오는 분이 여기 많이 가시는데 여기 말고도 괜찮은 아울렛이 몇 군데 더 있습니다. 쇼핑몰도 있고. 근데 대신 차가 있어야 돼요. 제가 여기 살았어도 걸어서는 못 가는 거리입니다. 여기도 차가 없으면 꽝이다. 엘리스 꼬리알이라고 엘그레코 좋아하신 분들 중에 펠리페 2세가 엘그레코의 그림을 전시했던 곳이 바로 여기에요. 엘에스코리알 이 궁전. 차로 가까운 거리 있는데 역시 차 없으면 안 된다는 거. 문제는 당시에 제가 차 없을 때 여기 살았거든요. 그래서 맨날 철도를 타고 다녔습니다. 국철 정도 되는, 예, 타면 거의 기차 같아요. 철도 타고 아토차역 내려서 프라도 미술관 출퇴근하고 맨날 이런 식으로 살았습니다. 오는 길에 장 보고 집 와서 오면 안 나가고 이런 식으로 살았죠. 집 밖으로 나가기 싫게 생겼잖아요. 딱 봐도 이 숲에 왔는데 얼마나 귀찮겠어요. 얘가 알아서 반겨주고 딱 시 쓰고 도 닦기 좋은데 살았었습니다. 문제는 출퇴근하기 너무 힘든다는 거. 만약 차이가 있었으면 여기 계속 살았을 것 같아요. 와서 어학연수 할 때 알리칸테 있다가 마르베야라는 도시로 이사를 갔거든요. 마르베야가 어디 있냐면 안달루시아 주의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세비야와 그라나다의 이 가운데 지점 해안가에 있습니다. 근데 왜 도시 세빌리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어요. 세비야라고 써놔야 되는데 영어로 세빌리라고 부르나? 왜 이게 세빌인지 저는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여기 마르베야 제가 이제 살았던 곳인데 그 주변에 너무 좋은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 마르베야 근처에 말라가, 피카소의 고향 말라가 근처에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마르베야가. 그러니까 말라가 주에 속한 곳이에요, 마르베야가. 그리고 이 주변에 미아스라는 이쁜 마을이 있고 베날말데나 여기도 갔었어요. 여기 차 타고. 그리고 말라가는 대도시니까 정말 큰 도시입니다. 스페인에서도. 그리고 스페인 오는 여행객들이 정말 좋아하는 네르하와 프리힐리아나가 차로 가능한 거리 있어요. 여기서 이제 3시간 거리가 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꼭 여기가 아니라도 말라가 근처 해안가 도시 위치 좋고 집이 좋은 이런 데에 구하면 지중해 앞바다를 보고 여유있게 살기 되게 좋은 곳이죠. 저는 말라가 대도시 안보다는 주차하기도 편하고 살기도 편하고 여유가 있는 근교 어디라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차만 있으면. 마르베야 살았을 때 처음 갔을 때 도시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해변가가 있고 거리도 너무 아름답고 공원도 있고 찰렛도 있고 따빠스 집 앞에 야경이고 스페인 지중해 해안가 마을이면 어디 가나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은 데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때 취미가 스케치가 아니거든요. 전공이 미술이지만 취미는 그림 그린 게 아닙니다. 이상하게 아무것도 안 할 때 전혀 그림 안 그리는데 이때 취미로 그림을 그렸죠. 길거리 화가도 잠깐 했었습니다. 그림 2점 팔았나? 안 팔리더라고요. 스페인 살았을 때 지인들이 마르베야 물가 너무 비싸다 거기 막 걱정 대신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살아보고 싶어서 갔는데 스페인 사람들도 여기 되게 물가 비싼지 알아요. 어디 가나 서민지구가 있고 구 마르베야, 원래 마르베야 자체는 그렇게 비싼 도시는 아닙니다. 그리고 마트 물가는 어디 가나 똑같아요. 그렇게 차이도 안 나고 집세가 오히려 바르셀로나 마드리드보다 훨씬 저렴했었습니다. 예, 실제 살아보면 진짜 비싼 부촌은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마르베야 근교에 차로 한 20분 거리인가에 리조트가 많은 휴양지가 있어요. 마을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그 마르베야 살면 알게 돼 있습니다. 진짜 딱 부티나게 생긴 동네는 여기를 말해요. 그래서 유럽 부호들이 여기 와서 여름에 많이 즐기는 곳이 이쪽이 아니라 오히려 이쪽이 더 많다는 거죠. 요트 클럽도 있고 여기 말로 디스코테카라고 해서 클럽도 유명합니다. 이 클럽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천국인 곳이죠. 마르베야 괜찮습니다. 클럽까지 좋아하신다면 이 마르베야는 되게 좋은 도시다. 여름에. 서민지구는 요런 데요. 제가 살았던 데가 여기 이 동네인데 진짜 부자들은 요런 데 살고, 찰렛 아직 없네. 찰렛 요런 데 살고 서민들이 요런 데 삽니다. 물론 옛날식 아파트인데 제가 살았던 데는 그나마 우리나라에 가까운 아파트예요. 스페인에서는 아파트에 서민이 삽니다. 달라요. 지중해 앞바다가 보이고 너무 좋았어요. 여기까지만. 제가 얹혀산 가족이 제 방에 몰래 들어와서 제 옷을 훔쳐다 입었거든요. 좀 엽기적인 <laughs> 일이었죠. 너무 좋았는데, 다 좋았는데 같이 사는 사람이 너무 이제 불안해서 제가 한 달밖에 못 살고 떠났죠, 마드리드로. 근데 살기에는 되게 좋았던 소박한 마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오비에도인데요. 오비에도는 마드리드 중앙 수도부터 한 5시간 거리 있어요. 쉬는 시간 빼고는 5시간 걸립니다. 빨간 표시는 아마도 스페인 현재도 봉쇄령 중이거든요. 그래서 마드리드에서 나갈 때 여기 못 나간다는 뜻인 것 같아요. 저도 다른 주를 못 가고 있거든요, 현재. 오비에도 완전 센터에서 제가 근교 사는 걸 더 좋아해요. 떨어진 곳에 사는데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오비에도 시내도 뭐 괜찮지만 근처에 갈 곳이 너무 많다는 거죠. 루아르카부터 꾸디에로, 뭐 히온. 그나마 여기에선 오비에도 제일 크고 그 다음 도시가 히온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코스 데 에우로파라는 아주 아름다운 산이 있어요. 여기 정말 명산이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야네스 요 도시도 있고, 그래서 이 도시 자체도 좋지만 근처 갈 곳이 너무 많다. 꼭 오비에도가 아니라도 요 주변 어디 곳이라도 차가 있고 집만 괜찮으면 좋은 곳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스투리아스 전체로 저는 봐요. 오비에도 저희 동네인데 제가 여기 살아요, 이 동네. 그래서 걸어서도 뭐 있을 건 다 있는 시가지에 샀는데 완전 센터에서는 한 10분 거리입니다. 언덕만 올라가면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있어요. 겨울에는 눈이 오는데 여기에는 눈이 오는 게 아니라 이 산에는 눈이 옵니다. 그래서 설경을 감상할 수 있다는 혜택이 있죠. 그리고 눈이 오는 데가 아닌데 올해 정말 추웠을 때 눈이 잠깐 내렸어요. 그때 제가 찍은 거고 제 윈도우입니다. 예, 요 풍경을 보고 제가 맨날 유튜브를 찍는 거예요. 자주 가는 요 공원입니다. 시내에 가면 요 오비에도 대성당이 있고 대도시예요. 이 아스투리아 주에선 가장 대도시라서 사람들도 되게 이제 북적거리고, 최근에는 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적지만 가장 사람이 많다는 거 여기가. 그래서 너무 시골은 싫다 싶으면 오비에도 근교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반쯤 도시를 걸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근교에 이렇게 좋은 데가 많아요. 여기 아빌레스라는 데인가? 이런 마을, 이쁜 마을이 있고, 피코스 데 에우로파 요 산에 올라갔을 때의 요 풍경 사진입니다. 요 해안 도시, 여기 마을, 바케란가, 저도 몇 달 전에 갔던 도시도 이름을 까먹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기록을 하는 겁니다. 당장 이름이 생각 안 나요. 여기 어디더라? 여기가 바케라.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습니다. 저조차도 어디 갔는지 이름도 생각 안 나니까 그래서 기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30분 거리에 이런 투박한 마을도 있고 그 근처에 이런 성지도 있고 루아르카라는 소도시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투박한 매력이 있고, 그리고 산간 마을에 옛날 마을을 재현해 놓은 민속촌 같은 곳도 있어요. 따라문디라는. 이런 곳을 차가 있으면 쉽게 여행 갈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 거죠. 스페인 전체적으로 아까 그 도시들도 다 좋은데 살아보니까 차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스투리아스 주에 살아보니까 여기가 정말 여행 가기에는 가장 좋았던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사는 오비에도가 생각 이상으로 여행 가기에 되게 좋은 곳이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장기간 사는 곳으로 봤을 때는 남부지방을 되게 더 좋아하는데, 제가 살아보니까 날씨도 그렇고 생각 이상으로 매력적인 곳이 아스투리아스 주 여기라는 거죠. 자, 아무튼 제 경험을 통해서 스페인 한적하게 살기 좋은 곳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안이었습니다.